안 돼. 무조건 따내겠다는 생각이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아쉽다. 요걸 어떻게 바꿔줄까? 파는 게 아니에요. 이걸 팔려고 하니까 미안해서 민망해서 말이 안 나오죠. 세일즈 하기 전에 무조건 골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컨설팅을 한다, 서비스를 제공한다를 넘어서 이분들에 대해서 좀 파악이 됐어요, 지금. 컨설팅 하시...
네, 삼십 분, 한 시간 전부터 이제 좀,
안 돼. 너무 시간을 적게 쓰고 있는 거야.
어, 그런가요?
그럼 무조건 따내겠다는 생각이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아. 다 쏟아 넣어야지, 이 사람한테. 적어도 전날에는 이 사람에 대한 리포트가 스스로가 나와 있어야죠. 이 사람이랑 컨설팅하기 전에 이 사람한테 맞을 만한 솔루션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안을 둬야 되죠. 근데 이 말이 절대 필요하지도 않은 거를 강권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세일즈 포인트를 잡아야겠다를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둬요. 그래서 어떤 포인트에서 이 사람들이 감동을 하냐면, 제가 어떤 그 자료를 봤는데 라고 얘기를 하면 그것까지 봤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인터뷰를 할 때에도, 저 인터뷰를 할 때 그 사람이 여러 가지 정보, 저서가 있으면 저서도 보고 다 보니까 어 이건 어떻게 알아요? 뭐 그런 것까지 보셨어요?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옛날에 브이아이피 의전하거나 통역하려면 통역 상대에 대한 스터디가 되게 많이 필요해요. 무슨 얘기를 할지 모르니까. 그게 습관으로 좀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컨설팅하기 전에 일단 상대에 대해서 엄청 파악을 많이 해야 돼.
아,
파악을 하는 과정에서 뭘 알 수가 있냐면 그 사람의 성향도 대충 알 수가 있어. 그 사람이 정말 그냥 되게 굵직굵직한 것만 신경 쓰는 사람인지 디테일한 것까지 보는 사람인지, 그럼 거기에 맞춰서 세일즈를 또 할 필요가 있는 거죠. 단순하게 어, 요게 좋겠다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은 몰랐던 거를 새로 알려줄 수 있는 어떤 리드를 해주는 게 돼야 되는 거죠. 세일즈는 진짜 말 그대로 자꾸 끄는 거야. 제안이 아니야. 가자.
아, 그래요?
내가 잘해줄게.
아,
당신 지금 이거 필요해.
네.
듣고 아하 그렇군요 공감해주는 거는 그냥 이제 상담이고, 우리는 세일즈를 하는 거예요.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 주겠습니다. 세일즈라는 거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안 주면 난 이 사람을 도울 수가 없잖아.
음, 어, 네.
어, 관점이 완전 다른 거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산다의 개념이 아니야. 내가 이 사람을 도움을 줘야 돼. 딱 보면 이 사람이 진짜 내가 필요해.
음, 도와주면 이제 또 성장할 수도 있고.
그쵸. 그러니까 자기가 이 사람을 놓치면 진짜 아쉬워해야 되는 거지. 아, 이 사람을 내가 좀 도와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내야지 내가 그 가치 등가 교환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내가 돈을 받는다, 사게 한다, 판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돈 얘기하기가 뭐 한 거야.
음, 음, 맞아요. 돈 얘기가, 예.
돈 얘기가 아닌 거예요. 지금 내가 이 사람을 도우려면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가치 제공을 해야 되잖아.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지. 그, 그, 그걸 하려면 뭐 해야 되냐면 이 사람에 대한 완전한 문제 파악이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너무 아쉽다. 요걸 어떻게 바꿔줄까? 그런 생각으로 얘기를 하면 이 사람이 더 빨려들고 당연히 어떻게 해요? 아, 바뀌고 싶다 생각이 훨씬 커지겠지. 팔지 못하면 도와줄 수도 없잖아요.
그쵸.
어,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려면 이 사람이 나한테 돈을 내야 돼. 예를 들면 제가 그 강의 팔 때 막 편지까지 썼잖아요. 이거 들으라고.
똑같은 거지.
진심으로 좀, 네.
알았어.
<laughs> 어, 진심으로 이제 그 클라이언트를 도와줘서 좀 성장시키고 싶다 이런.
어, 아무튼 그게 일 번이지. 그게 일 번이야. 그 마음이 있으니까 더 서치하는 거고, 그 마음이 있으니까 이 사람의 문제를 더 파악하려고 그러는 거고, 그 마음이 있으니까 더 좋은 솔루션 주고 싶어 하고, 그 마음이 있으니까 무조건 세일즈를 성사시키게 되고. 파는 게 아니에요. 이걸 팔려고 하니까 미안해서 민망해서 뭐 말이 안 나오지. 뭔가 너무 돈돈돈 거리는 것 같고. 근데 일단 비즈니스는 돈 얘기 안 하면 이상한 거고. 돈이 들어가면 비즈니스, 돈이 안 되면 프로젝트야.
독달만.